오월은 어린이날 너그들 세상. 야, 오늘은 오월 일일 대기 다 지났구나. 어, 그래. 너희들, 너희들의 날이 단다. 축하한다, 아이들아. 축하해. 어, 오월 오일은 너희들의 날. 어, 이제 한 시간 두면 이제 너는 이제 너희도 끝이야. 어. 내가 직접 만든, 직접 만든 순대 야채볶음. 어린이날을 공부했어요. 대한민국의 현실이란다. 사교육의 폐. 학원 숙제를 해야 되며 눈높이 구몬 숙제를 해야 되는 너희들의 마음 누구보다 잘 안된다. 사실 막 뭐 나 되게 내가 먹방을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했잖아요. 이천십일 년 가을부터. 그래가지고 안 먹어본 음식이 없단 말이야. 웬만한 음식이 다 질리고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은 뭐 먹을까 하다가 그냥 어, 조스떡볶이 조떡에서 육천 원어치 이 인분 사가지고 나머지 야채 이렇게 슈퍼에서 장 봤어. 이렇게 자전거 타고 나 엠아이잖아. 소리 장난 아니다. 소리 들려요? 맛있겠다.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여러분 내가 만들었으면 막 여러분 되게 반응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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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약간 좀, 좀 리액션이 없다. 그 엄마가 우리 엄마가 육수, 국수 되게 육수 만들어 주셔가지고. 자, 이제 내가 만든 순대볶음 만들어 볼게요. 아니 분명히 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분명히 시스루뱅이거든? 어, 시스루뱅은 약간 이렇게 여백. 근데 지금 머리가 있잖아. 잡초 하나, 잡초 두 개, 잡초 세 개. 그 배 껍질 같은 거 있잖아. 어, 그래서 상당히 좀 띠래 보이는 약간 좀 진짜 중딩머리 막.
야, 너 알아 있냐, 알아? 야, 누가 요새 알아라 거리냐? 컴싸거려. 아, 알아 그래야 되는데. 야, 너 에띠드 틴트 있뜸? 열무 띠띠 있뜸? 앵두알 띠띠 있뜸? 응. 오빠 안녕?
어, 중딩머리 됐어요 지금. 자, 제가 만든 순대. <coughs>
아, 뜨거워.
음, 진짜 이거 팔아도 된다. 자, 국수 먹, 이게 약간 좀 메밀국수거든요. 뭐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콩국수 같은 거예요. 에미나이 방자 안 보니? 국수잖아, 국수. 국수는 콩국수랑 다르지 뭐. 이거는 그냥 양파랑 이것저것 해가지고 육수 내가지고 국수고, 네가 말하는 콩국수는 여름에 그 김밥천국에서 콩 갈아주는 그 콩국수. 얌마. 제가 막 먹방 하다 보면
국물 좀 먹으삼. 몸 안, 안 맥히삼? 음료수 못 쓰심? 아, 물 좀 제발 먹으라고.
먹는 건 나야, 알았지? 아, 되게 막 와, 팬아트 이렇게 만들어주신 분이 있는데 진짜 고퀄리티야. 너무 감사드려서 내가 퀵뷰 이 주치 드렸어. 보름치. 내가 이거 팬아트 보고 왜 이렇게 깜짝 놀랐냐면 저희 방송 팬아트 클래스 진짜 진짜 환상이에요. 음. 막 이런 거 있고 막 약간 나를 진짜 진지하게 그린 분이 우리 바, 우리 방송에 피카소 있어서 어, 터민 방송 피카소 이런 거 앞니로 찍어버릴 거 이런 거 막 이런 거 보다가 막 진짜 막, 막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팬아트 이렇게 그려주신 분들이 있었어요. 어. 근데 그런데 이런 거 보다가 이런 거 막 보다가 이거 보니까 너무 막 감사해가지고 퀵뷰 드렸어. 음. 팬아트 여러분 많이 많이 어, 참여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해서 퀵뷰 선물도 드릴게요. 내 여자친구가 집에서 이렇게 먹을까 겁난다. 네 여자친구는 머리 질끈 묶은 다음에 나는 뭐 방송에 화장하지만 네 여자친구는 아마 뭐 다리 이렇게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족발 먹고 막 이렇게 이렇게 소스 빨아먹고 그러지 않을까? 이빨 끼면 막, 막 이러지 않을까? 야, 그럼 여자들이 남자친구 앞에서는 당연히 약간의 이미지 관리랑 그런 것 때문에 그러다 치는데 여자들이 설마 니네 앞에서 어, 오빠 어? 뭐 하냐고요? 아, 뭐 하긴 나 그냥 야, 야식 배우 출출해서 야식 간소하게 먹고 있어요. 응. 부장님이 그랬어? 아, 진짜? 응, 아, 아니야. 그냥 한 입만 먹었어. 응. 응, 알았어. 끊어요. 응. 이렇게 한다고. 알았니? 내가 먹방을 지금 삼 년 동안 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먹는 모습에도 좋아해주신 여러분이 있었기에 방송했습니까? 옳습니까? 나는 어렸을 때부터 내가 큰 딸이거든요. 뭔가 동생을 까는 거 아닌데 난 항상 어렸을 때부터 아빠한테 이렇게 초등학교 때도 뭐 해줬어. 막 졸금통 털어가지고. 근데 내 동생은 딱 포장을 해줘. 그래 우리 막내 아빠가 풀어봐. 우리 막내 풀어봐. 지 쓰다만 쎄 그냥 자기 쓰다만 거 한두 장 그 찢어가지고 그 수첩. 음. 내 동생 좀 어렸을 때 썰을 나중에 풀어줄게요. 어. 내 동생 썰 풀 거 진짜 많아. 우리 사고뭉치여가지고 라디오 불로 다 태우고 창문 유리창 깨고 티비 뭐 불 태우고. 내 동생 어렸을 때 진짜 막가파 막가파게 했어. 막가파. 응. 응. 뭐지? 엄마가 오만 원 딱 주더니 어버이날 기대할게 웃음 웃음 이랬어요. 너무 부담돼요. 음, 이거지. 엄마가 아들아, 거기에 참말은 아들아 내가 오만 원을 줬으니 거기서 더 보태서 삐까번쩍한 거 사라 이거지.
나 아까 전에 이거 만들려고 마트를 갔어요. 뿌. 마트 갔는데요, 뿌. 막 내가 풀 메이크업을 하고 유발 패딩을 입고 추리닝을 입고 했어요. 절대로 추리닝과 어울리지 않은 약간 고품격 메이크업, 풀 메이크업 꼼꼼 <clears throat> 뿌 하고 했어요. 그래서 마트 앞에 가서 조스 떡볶이 살라고 막 자전거 바, 자전거 파킹하고 그 딱 발로 쫙 파킹하고 내렸는데 어떤 남자가 앞에서 두 명이서 왔고 아까 내가 탔을 때 나의 모습을 봤어요. 좀 약간 좀 음, 근자감, 근자감일 수 있겠지만 오늘 화장이 무지무지 잘 먹었어요. 뿌. 딱 내리자마자 어떤 한 명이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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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좋대요. 얘가 좋대요. 막 하더니 갑자기 둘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음, 웬 현쟁인데? 봤는데 사라졌어요. 속으로 뭐야 이 새끼들 하고 조, 조스 떡볶이 사러 갔어요. 결론은 오늘 화장이 잘 먹었어요. 뿌. 너무 좋아서 기절! <laughs> 아, 이거만 안 하면 되는데. 탄이 엄마? 김탄, 차은상. 김탄 엄마, 차은상 엄마.
탄이도 그 정도면 할 만큼 했지.
아버지 제발 그만하세요. 타나, 타나 문 좀 열어봐. 타나. 응? 타나 문 좀 열어봐. 아버지한테 한번 말씀드려봐. 응?
감각을 잃어버렸어. 신데렐라 양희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들부들. 노잼. 부들부들. 안정환 아들 그 젤리 뺏어 먹었잖아. 그거 따라해볼게. 안정환 아들이 이렇게 젤리 먹고 있었는데 성빈 막 성빈이 이랬어. 막 판서 막 하니까 리안이가 아, 얘가 내 거 뺏어 먹었어 젤리. 으아. 장난이지. 장난인데 그치? 장난이지. 아, 이 부금이 있어야 더 재밌는데. 은상아, 그냥 너 마음 간 대로 해. 응? 엄마 신경 쓰지 말고 그거 사왔으니까. 엄마 무슨 보면 돈이 있다고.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교복 사왔으니까 그거 입고 갔다 와, 알았지? 엄마, 우리가 지금 어떤 돈인데 그걸 써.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작은 사모님, 큰 사모님한테 말씀드려요. 사람 붙였다고? 아줌마! 아줌마 정말 왜 이래? 큰 사모님한테 말씀드릴까요? 알았어, 아줌마 그만해. 탄나!
흐! 전화위복! 흐! 난 아프리카의 정성호 성대모사 의리! 자신감 붕 상승 붕빵. 아이고.
자, 뭐 또 먼저 도희 갑니다. 도희.
아따, 내가 아까 전에 시방 조스토복에서 사는데 어떤 남자 사내 새끼들이 두 명이 나보고 깔짝깔짝 대는 거요. 엔지 다시 갈게요. <clears throat> 시방 니 나보고 지금 뭐라고 자빠졌냐? 니 지금 광화문 육삼 빌딩 가갖고 나한테 한번 찌끄러워 옥상에서 머리채 똥줄 잡아볼래? 확 그냥 눈깔 빠버려갖고 그냥 그거 김치냉장고에다가 그냥 뒤 저기 뭐냐 시, 냉장고에다 그냥 담가버릴라 보다 이 새끼가.
그 여자 닮았단 말 되게 많이 들었어. <clears throat> 써니에서 그 본드 푼 여자. 보도 먹고 싶은 사람!
헤이! 저요! 음, 음. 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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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우 오빠, 준수 오빠! 내르마이와 가치가 내르마이 지카 사랑짱 내르마이와 치카치카 준우도 준상도 일본 와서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오나시?
はい、はじめまして。いらっしゃいませ。
장하나 언니 장하명.
황정원장의 주인은 우리 동생 장하나 대표입니다. 장나궁 따위가 절대로 오면 안 됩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이 만나는 웬 운명적인 만남입니까? 안 그렇습니까?
주원?
지금 당장 수술해야 합니다. 레지던스 안 됩니다. 이거 수술하면 큰일 납니다. 안 됩니다. 의사 선생님 불러 제가 수술하겠습니다.
똑같은데? 유리한 새끼들. 뭐가 제일 웃겼어요? 뭐가 제일 똑같았어? 그거 밀고 나가기 앞으로. 기동찬 성대모사?
어, 아줌 어디야?
기동찬 씨. 기동찬 엄마.
아니 그것이 그것이 아니고 그냥 난 샛별이 그냥 가갖고 한 건데. 아니 그것이 아니고 아줌
야노시호 가오나시 은상이 엄마? 음. 아, 나 진짜 성대모사 플레이어인가 봐. 나 성대모사 완전 잘하지? 응.
아바이가 즐겨 드신 대홍단 감자, 야 감자 감자 왕 감자 너무 좋아요. 못 다 먹겠죠. 음, 뚜릉띵 뚜루루 띠루루루.
다 합해서 한 번만 해주세요.
오, 저것이나.
다섯 배 플레이어로 빨리 감게 해줄게요. 타나, 타나. 은상아, 엄마 신경 쓰지 말고 교복값 신경 쓰지 말고. 어, 알았지? 엄마, 엄마, 아버지 제발 그만하시라고요. 오, 오. 내르마이 와 치카치카 내르마이 티카 보도고 집에 살아. 아이. 됐냐? 아줌 어디요? 기동찬 씨. 그곳이 그곳이 아니어라. 아저씨, 나 색별이에요. 아저씨, 아저씨, 엄마, 나 스니크 보러 갈래. 아저씨, 나 태호 오빠. 아, 나 스니크. 아저씨, 태호 오빠 셀마 보면 안 돼? 어? 북한 성대모사. 하, 여러분, 누가 나 성대모사 해주면 터민 언니 먹고 좀 하라고 이렇게, 시, 이렇게 실드 쳐준 사람이 한 명이 없지? 어떻게 다 그래, 성대모사 좀 왜 이러지? 구십사 년님 왜 팽글까지 감사합니다. 근데 좀 먹자 여러분. 이렇게 기침하고 아까 이비인후과에서 역류성 식도염이라 했는데도 또 해달라는 거예요? 인정사정 없네요 진짜. 이분 츤데레라서 다 해줌. 어, 나 지금, 나 지금 나 빨개 먹은 거 막, 막, 이렇게 막 들킨 것 마냥 진짜. 어떻게 알았어? 나 지금 해주려고 했는데 딱 그 막, 어떻게 알았어? 뭐 해줄까요? 황정음? 자, 황정음 빙의. 나는 황정음이다. 음, 응, 됐어. 응, 으, 음이 잘 되면 끝이야. 난 황정음이다. 음, 좋았어. 됐어. 차 세워! 차 세워! 음? 아, 안 해. 우리 아들 산이 당신 아들 때문에 죽었습니다. 음. 이제 더 이상 성대모사 하면 내가 터민이 아니고 똥민입니다. 음, 안 할 겁니다. 안 해. 나 츤데레에서 싫다고 해도 해주고 다 해주거든. 나도 자존심이 있고. 오타쿠야? 구마짱이 사라졌다는. 구마짱. 도민짱이 구마짱 기다린다는. 응. 아니 이게 뭐냐는. 어, 순대다. 에, 맛있겠다는. 부들부들. 어, 와, 한번 먹어보겠다는. 응. 어, 호랑이 기운이 쑥 불끈불끈 쫙.